교회는 온 지방에서 평화를 누리며 굳건히 세워지고 주님을 경외하며 살아가면서 성령의 격려를 받아 그 수가 늘어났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당신을 고쳐주십니다. 일어나시오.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않으시면 아무도 나에게 올 수 없다. 너희도 떠나고 싶으냐? 주님, 저희가 누구에게 가겠습니까? 주님께서는 영원한 생명의 말씀이 있습니다. 오늘 주님께서 이 좋은 날 여러분들을 이 거룩한 미사에 초대해 주시며 오늘 하루 포기하지 말고 자신에게 주어진 몸과 마음 잘 지키며 살아가라고 선물로 주시는 말씀드립니다.
아멘.
네, 참 예수님,
참 예수님,
주님께 사랑하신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 성지 오시는 길 편안하셨습니까? 영적인 친교 안에 방송을 통해 함께 하신 여러분들도 오늘 주님 앞에 오시는 길 편안하셨습니까? 네. 제가 양주 순교성지 와서 많은 축복 중에 소중함을 알게 해주신 것이 가장 크면서 안 되던 것이 이렇게 또 되면 기쁜데 그게 작은 것들에 대한 기쁨이 있습니다. 사실 오늘 방송에서 준비했던 분들 우리 11시 넘어서 또 방송이 안 돼서 또 이렇게 긴장을 하셨고 저도 많이 긴장했는데 똑같은 일을 반복했는데 됐습니다. 좀 포기하지 않고 시간이 지나도 했더니 원인은 이게 기계가 좀 그렇습니다. 또 원인도 다 있겠지만 갑자기 안 됐는데 그걸 몇 번을 반복했더니 또 됐습니다. 근데 그때마다 저 기계가 안 된 탓을 돌리지 않고 방송을 해주게 돼서 감사합니다 라고 합니다.
어제는 그동안 추운 날 동안 미사를 드리고 이곳에서 이 미사 드린 우리들을 따뜻하게 해주었던 난로들을 정리했습니다. 불기둥이 없어진 것 같지 않습니까? 근데 사람들이 없어지니까 이렇게 헌해졌다 하는데 사실은 엎으면서 너무 소중한 것들이어서, 왜냐하면 영하 20도를 견디게 해줬거든요. 그냥 우리 문을 열어놓고밖에 이 코로나 상황에서 미사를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복사열이 아니면 영하 20도에 견딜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필요 없다고 생각하니까 사람들이 후련하대요. 저는 얼마나 소중한 것들이었는데 이렇게 좀 넓어지긴 넓어졌지만, 그리고 또 하나는 이게 뒤에 포장마차 천막을 치웠습니다. 햇빛 가리개만 했더니 딱 열려서 드디어 저희가 또 다시 이 한국에서 가장 큰 성당을 하나님께서 선물로 다시 주셨습니다. 저희는 지금 이 미사 드리는 곳은 이제 야외 개념이에요. 지붕만 있고 폴링도어이기 때문에 문을 열었고, 그래서 이제 하기 때문에 저희는 이 제단을 제외하고는 모든 신자석이 천장이 하늘입니다. 또 하나는 그래서 코로나19라는 상황 속에서 더 야외니까 안전하죠. 예, 했더니 이제 햇빛을 가리지 못하는 곳에 앉아 계신 분들이 또 이제 와서 뭐 여러 가지 얘기를 하겠죠. 추운 날 그렇게 했던 걸 고통 못하고 햇빛의 소중함을 모르고 할 텐데, 저는 지난 수요일 날 우리 지구장 신부께서 하신 말씀이 기억납니다. 그동안 추위를 찬미했으니까 이제는 더위를 찬미하는 그 주일날하는 성무일도의 찬미가 중에 이게 있습니다. 추위야 더위야 주님을 찬미하라. 이제 우리는 주님께서 더위를 찬미할 수 있게. 그러면 이 더위를 찬미했으니까 어떻게 됩니까? 불평불만 하면 안 됩니다. 내 더위를 하나님께 찬미해서 세상 모든 걸 찬미해야 되는데 내 축복을 지키지 못합니다. 이 간절한 영하 20도에서 그러면서 또 사람들이 또 이렇게 얘기해요. 야, 추운 게 나아. 추웠을 때는 뭐 더위만 생각했을 텐데. 그분 자기 축복을 잃어버리고 살아가는 거고, 이 양주 순교성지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이게 문을 다 활짝 여니 전 자비 예수님 상이 보이고, 곳곳에 제가 심었던 봉사자가 심었던 꽃들이 보이고, 묵주할 판도 보이고, 매일 기도드렸던 십자가의 길도 보이고, 또 십자가의 길 너머에 있는 성모님 정원과 순례자 경당도 보이니 얼마나 좋습니까? 뭐 미사를 24시간 드리는 것도 아니고 1시간 드리는데 그 햇빛이 내릴 때 더위야 햇빛아 주님을 찬미하라, 그 한마디만 해보시면 네, 세상이 달라집니다. 내 마음이.
우리는 추운 겨울날에 순례자들은 함께 기도하면서 간절함으로 추위를 찬미했습니다. 이제 그 간절함으로 다시 무장하여 단단해져서 더위를 찬미해야 될 시기를 이제 살아가고 있습니다. 추위야 더위야 주님을 찬미하라. 바로 이것이 커다란 성전을 준, 한국에서 가장 큰 성전을 준 양주 순교 성지의 축복입니다. 오늘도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생명의 말씀들을 선물로 주시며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찬미의 기도를 올리며 오늘 하루의 축복을 지키며 살아가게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계십니다. 지난 한 주간 우리는 복음에서 공통적으로 들었던 말씀은 나는 생명의 빵이다. 나를 먹고 마시는 사람, 내 살과 피를 마시는 사람은 영원한 생명을 얻고 그 영원한 생명의 시작을 너희의 삶의 마지막 순간에 다시 살릴 거다. 그 마지막 순간은 죽음의 끝이 아니라 바로 오늘 살아가는 내 영적인 마지막 죽음. 오늘 하루 살면서 우리는 세상에 들려오는 뭔가 소리 때문에 영적인 삶으로 죽어가고 있습니다. 거기서 마지막 삶에 살리는데 어떻게? 주님을 먹고 마시면. 그런데 제자들 가운데 여럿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는 오늘 일주일 내내 똑같은 말을 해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 왜 그런지 모르지만 말씀이 너무 어렵다고 하면서 수군거리고 불평불만을 합니다. 어떻게 했냐면 거북하다고 합니다. 투덜거리고. 오늘 그렇게 얘기합니다. 오늘 예수님 말씀 듣기가 너무 거북하다. 누가 이 말씀을 듣겠습니까? 그 마음속에서 어떻게 했냐면, 아, 실제적인 거 주십시오. 어떤 말이냐면 집에 아파트값 좀 올라가게 해달라고. 그러면 근데 왜 이런 말만 합니까? 뭘 먹으면 산다고 합니까? 나 지금 좀 로또 오늘 했는데 좀 다 망청하게 해달라고. 그런 걸 청하러 다 왔는데 예수님 일주일 내내 그 얘기하니 나는 이해하기 어렵다는 게 보다는 자신에 맞는 얘기를 안 하고 뭔가 이상한 얘기만 한다고 생각하니 듣기에 못마땅하지 않았을까. 오로지 보이는 곳에만 관심을 쏟고 또 그렇게만 살았기 때문에 그런 마음이 듭니다. 그런데 우리는 인간이 느껴진 거는 없어지고 변하는 세상을 보니 두렵거든요. 없어지니까. 왜 11월 달에 낙엽지고 그러면 쌀쌀합니까? 내 인생이 저렇게 되지 않을까. 변하는 세상에서, 그래서 변하지 않는 세상이 있고 영원한 것이 있다는데 듣기 거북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보이지 않는 것에 먼저 힘쓰라는 예수님의 말씀이 도대체 쓸모가 없어 보였나 봅니다.
듣고 싶지가 않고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 가운데도 그랬다고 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많은 제자, 맡은 제자들이 떠나갔다고 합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다 떠나가는 모습을 하나씩 다 떠나가는 거지. 번호, 로또 번호 알려주고 어디 집 사면 좋은지 알려주자 했더니 그 얘기도 안 하고 그 얘기하니까 다 그냥 기대도 못하겠다, 이 세상 것에는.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얘기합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얘기합니다. 너희도 떠나고 싶으냐? 이런 질문하신 예수님의 마음은 어땠을까? 처음에는 좀 인간적으로 많이 섭섭했을 것 같기도 하고. 근데 결코 붙잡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선택하라고 합니다. 그리고 당신께서 하고자 하신 일을 하십니다. 자신들의 당장의 이익에 빠져 하느님을 멀리하며 편안한 삶을 살지 못하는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희망이 오늘 베드로를 통해서 나타납니다. 다 떠났더니 베드로가 얘기합니다. 너도 떠나고 싶으냐 했더니 베드로는 뭐라고 합니까? 주님, 저희가 누구에게 가겠습니까? 그 다음 말씀이 더욱 이번 주간의 마지막 결론입니다. 왜 못 간다고 합니까? 갈 데가 없어서? 사실 저도 이런 말씀드리지만 뭐 특강 때마다 피정 때마다 제 체험 얘기할 때 이런 말씀은 좀 처음엔 되게 교만하다는 생각하는데 지금은 이제 제가 그 증언을 하면 저도 뭐 7, 8개월 동안 보신 분도 아시겠지만 저는 일을 참, 참 열심히 합니다. 그 일도 잘 배우고 거기서 더 무서운 거는 성실합니다. <laughs> 아니, 그런데 그리고 거기에 또 하나는 똑똑합니다. 이거 그 사람들이 이 겉내 모습만 보면 처음에 예전에 지금은 이런 말씀 안 하는데 예전에 했을 때 제일 듣기 싫었던 게 뭐 칭찬인지 아닌지 신부님은 신부님만 해도 정말 성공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무슨 말을 하는 건지 칭찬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그만큼 그 겉의 모습 보임이 그렇습니다. 저도 항상 맨날 이렇게 사제생활하면서 제 성찰할 때 내가 세상에 나가서 먹고 살지 못하니까 이 자리에 있다면, 그래서 내가 안주한다면 나는 삶을 바꿀지도 모릅니다. 즉 나는 세상에 나가서 두려워서 먹고 살 일이 없기 때문에 여기서 그냥 빌붙어 사는 삶이 아니라 여기에는 분명히 세상에 주지 못하는 것이 있기 때문에 저는 여기서 열심히 정성을 다해 하루를 포기하면서 살아갑니다. 왜? 오늘 베드로의 얘기입니다. 영원한 생명의 말씀은 당신에게 있으니까. 저도 그렇습니다. 응? 주님 왜 이렇게까지 뭐 열심히 살아? 아니 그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게 더 크니까 생각보다는. 그럼 제가 양주순교성지에 와서 특별히 증언하고 체험하고 고백합니다. 세상이 줄 수 없는 것이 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증언합니다. 요즘에 사제생활하면서 가장 큰 18년 차에 살면서의 축복은 사제가 하나님의 현존을 증언할 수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에 존재하시고 함께하시고 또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신다는, 그래서 함께 사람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줄 수 있는 행복의 삶을 준다는 것은 세상에 수십억, 수백억, 수천억을 버는다고도 할 수 없는 일입니다. 우리가 그 더 많이 가진 사람들 제가 보면은 처음에 간절해서 사업이 어려울 때 올라갈 때는 이런 <laughs> 말씀 드리지 못하지만 진짜 봉헌을 많이 해요. 간절했나 봐요. 근데 이게 엄청 돈을 많이 벌잖아요. 다 자기가 한 줄 알아. 근데 행복해 보이지가 않아. 희한해요. 그래서 우리는 아직 안 가져봐서 모르지 않습니까? 가져봐야지 됐습니까? <laughs> 아파트가 한 10배 올라봐야 이제 그 느낌 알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베드로의 고백이 참으로 저한테도 든든합니다. 지금 저희가 누구에게 가겠습니까? 영원한 생명이 당신에게 있고 당신은 하나님의 거룩하신 분이고 저를 살려주신 분이고 그렇게 믿어왔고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렇게 고백했던 베드로 오늘 이 독서에서 날아다닙니다. 정말 치유의 기적을 일으켰는데 예수님 따라다녀서 그런지 모르지만 그렇게 고백했던 베드로의 축복이 다른 사람들을 살리는 사람으로 바꿔놓습니다. 세 번이나 배반했고 도망갔던 베드로가 오늘 8년 동안이나 누워있었던 중풍병자를 치유시켜주고 죽었다고 다 생각했고 장사지냈던, 그래서 그 유품까지 나눠 가졌던 그 여인을 오늘 살립니다. 두 가지의 치유 기적이 나죠. 예수님의 말씀이 참되다는 것을 베드로가 오늘 증언하고 고백합니다. 중풍에 걸려 8년 전부터 침상에 누워있는 에네아스라는 사람에게 치유의 기적을 일으킵니다. 베드로의 증언이 참으로 간결하면서도 성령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오늘 이 베드로의 모습을 독서의 시작이 이렇게 나오죠. 그러냐면 교회는 온 지방에서 평화를 누렸다. 그리고 굳건히 세워졌다. 그리고 성령의 격려를 받아서 그 수가 늘어났다. 성령의 격려를 받아서 두려움과 불안함이, 허함이 설렘과 든든함과 거룩함을 바뀐 오늘 베드로는 간결하게 얘기합니다. 뭐라고 얘기합니까? 오늘 8년 동안 누워있던 사람, 뭐 안 해본 거 없지 않았겠습니까? 8년 한 시간은 뭐라고 그래? 오늘 예수님께, 오늘 베드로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당신을 고쳐주십니다. 하십니다. 그런 다음에 얘기합니다. 일어나 침상을 정돈하십시오. 예수님께서 살려주십니다. 그래서 새로운 삶을 살게 해주신다는 것을 정말 간결하고도 얘기합니다. 그 삶을 일어나게 해줍니다. 그런 다음에 일어나서 침상을 정돈하라고 합니다. 침상 뭡니까? 8년 동안 그도 자기가 의지했던 자리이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자기의 절망의 순간, 여기가 끝이구나. 그 침상 누워있던 게 난 여기서 이래도 죽는구나. 그 죽음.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서 일주일 내내 했던 마지막 날 마지막 순간에 너를 살릴 거다. 그러니까 포기하지 말고 지키고 있어라. 그 누워있었던 자리, 포기하지 않고 지켰던 자신의 마지막 자리에서 일어나게 해줍니다.
중풍병자에게 침상은 자신의 삶의 마지막 자리였습니다. 그러나 그 마지막 자리에 다시 살리십니다. 이번 주 내내 하셨던 말씀입니다. 아버지께서 나에게 맡겨진 사람을 하나도 잃지 않고 살릴 것이다. 내 피를 마시는 사람, 내 살을 마시는 사람, 마지막 내에 다시 살릴 것이다 얘기합니다. 이런 이제 베드로는 릿다라는 도시의 타비타라는 죽은 여인을 살립니다. 타비타, 일어나시오. 이건 너무 간결하지 않습니까? 누가 보면 미쳤다고 할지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 죽어있어서 장사까지 됐는데 일어나라고 합니다. 어쩌면 우리가 내 마음속에서 내가 할 수 있고 내가 그렇게 희망했고 꿈꿨던 것을 죽어놓은 게 되게 많을지 모릅니다. 그거 다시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일어나시오. 다시 시작하시라고 얘기합니다. 그랬더니 오늘 그 말에 어떻게 했냐면 독서에 뭐라고 하냐면 눈을 떴다고 합니다. 우리의 마음의 눈, 우리의 두려움에 가득 차 있어서 포기하고 살았던 내 그 눈을 그 한 말 일어나시오. 그랬더니 눈을 떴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이제 또 눈을 뜬 사람에게 놔두지 않고 베드로가 다가가 예수님처럼 손을 내밀어서 그 사람을 일으켰습니다. 일으켜 세웠다가 여러분들 부활의 뜻이에요. 부활은 내 스스로 일어서는 게 아니라 이거를 이제 신학적으로는 신적인 능동태라고 합니다. 수동태라고 하죠. 일으킴 받았다. 부활은. 오늘 예수님께서는 베드로를 통해서 부활의 기적을 일으키시듯이 오늘 이 자리에 초대한 여러분들에게도 오늘 일으켜 세워주십니다. 그러기 위해서 먼저 죽은 삶이 아닌 살아있는 삶에서 돼요. 눈을 떠야 됩니다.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는데 여러분들 될 수 있으면 정말 노력을 해서 성찬의 전례만큼에는 눈을 뜨십시오. 눈 감고 있지 마십시오. 예수님을 바라봐야, 눈을 떠 예수님을 바라보는데 우리는 습관적으로 눈을 감습니다. 예수님은 바라봄의 은총입니다. 그래야 저게 저 빵이 나를 살리는구나. 우리는 너무나 이렇게 겸손되게 살다 보니 눈을 뜰 수 없다고 하는데 오늘만큼에도 기습적으로 눈을 뜨고 이렇게 성찬, 이렇게 성시간 할 때, 성체 현실할 때도 그러면 예수님께서 그 예수님이 보입니다. 성령의 격려를 받게 됩니다. 그러면 다시 일으켜 세우신다고 합니다. 즉 베드로의 신앙 고백이 기적을 일으킵니다. 즉 우리도 베드로처럼 오늘 주님께서는 주님 당신 말고 어디에 가겠습니까? 제자들 다 떠났습니다. 육은 쓸모없다고 얘기하면서 세상 것보다 너는 마음이 평안해야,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마음이 평안해야 그 세상 것이 이루어진다고 하는데 내 세상 것으로 마음이 편하다고 생각하니까 안 된다고 얘기했더니 떠나갔습니다. 우리는 그거 다 압니다. 근데 그 아는 것을 시작하라고 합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베드로의 사도의 신앙 고백을 나의 신앙 고백으로 오늘 하루 살아가 봅시다. 그렇다면 아무리 세상이 우리를 두렵게 하여 내 이익 때문에 예수님을 떠나가게 하는 유혹에서 우리를 지켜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베드로처럼 우리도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주는 치유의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아멘. 그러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 주님의 말씀 다시 기억하면서 묵상음악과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시겠습니다.